응. 나도 한 번. 오빠 한 번.
두 개나?
아니, 네 개 구천구백 원이래, 생화. 귀엽다, 요런 거.
이런 거 보면 난 탐나서 안 된다고, 현지야.
나도. 근데 우리 집은 안 돼.
엄마가.
백이십 개면 여기 네 배인데?
네?
음.
십팔, 이십?
음. 괜찮은 건가?
응, 써보자. 나도 감을 잘 몰라.
아, 그래서 이거 지퍼 두 개짜리 맞아? 응.
음. 푸슬렸어.
세 개인 거지?
네.
그러면 요거.
하나 갖고 너무 작잖아.
아니야, 나는 우선 하나 살게. 난 니까 나도 요거 사야지.
이게 좋은 것 같아. 아, 이거 하나 더 가져올 걸 그랬나, 바구니? 팔천구백.
어차피 막 쓰니까.
이게 팔천구백 원?
응. 이거랑 주방 기름때 저거 하나 살까 말까 고민 중. 응.
빅마켓 금천점에서는 시월 이일부터 다섯 개의 잎 두 봉 또는 빅마켓.
음, 만 팔천팔백 원인데.
엄마 이거 하나 다 먹어? 냉동에다 먹지, 엄마.
아니, 그냥 우리 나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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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누 내리네, 완전 여기.
맛으로 갑시다. 어, 저 지퍼락 샀으니까 나눠 가자.
맛있게 이게?
구백 원.
그냥 김 있으니까 하나, 하나 번씩 싸서 먹으면 맛있어.
그래. 어, 재료 대충 해서 나도 그렇게 잘 먹. 유통기한 임박이 언제까지인데? 여기 써있다.
유통기한 좀 지나도 괜찮아.
맞아, 이런 거는.
시월 오일까지인데 뭐.
이거 하나 사자.
어.
플레인 요거트.
술 먹어, 엄마. 응. 쉽지 않네.
헉, 엄청 싸다.
유통기한 언제야? 시월 삼일. 이틀 먹어도 돼.
까지 먹어도 돼. 오천 원.
그치?
응. 아, 어.
오픈까지는 필요 없어. 괜히 맛없으면,
음, 새로운 거니까 한번.
어, 우리 건이는 안 오나, 아직?
어, 이게 더 통통하다. 그냥 싼데?
어, 이거 하고, 그 저기 그냥 방울토마토 이런 거 넣어갖고
어, 방토는 있어. 저 그거 엄청 좋아해, 미니 제품.
유통기한 똑같아, 다? 응.
안 돼.
날짜 봐갖고. 이게
그때그때 사야 돼.
일일까지.
카레, 카레, 카레,
응, 우리 카레는 엄청 많아, 지금.
우리 이거, 없어, 매운맛이.
청양고추 넣어줘.
아, 그래요? 음.
응, 아니.
이거 먹.
이상한 것 같아.
아닌가?
그치, 김치가?
먹자. 김치찌개 먹게.
우리 이천 얼마씩 하자.
응.
밑으로 내려가.
오케이.
그래?
그래, 먹어보자.
먹어보면 되지.
무슨, 음, 끓여 먹어도 맛있고.
이거 사갈래, 나. 응, 아빠가 좋아해.
음, 나도 좋아해, 누룽지 끓여 먹는 거.
아, 아유, 금방 먹지.
있어, 이거.
이거 김치찌개에 한 스푼씩 넣으면 맛있어요.
어.
김치볶음 아니야.
같은데?
아, 그래?
이건가? 근데 어쨌든 그림이 비슷하지?
몰라.
어, 아, 이번에 산 거 너무 맛없어.
포테토? 어, 오케이, 오케이.
되게 진짜 옛날 짜장스럽다, 그치?
옛날 짜장이야. 진짜 싸지. 라면 아까
라면 아까 먹었어.
진짜?
응, 끓이는 거 봤어,
나올 때 끓이고 있었어.
아, 그랬어? 다행이네.
예. <laughs> 오빠 국물 먹어봐.
응. 이렇게, 응? 여기야.
나는 별로 볶음게.
줘봐.
아, 그럴까? 응. 짜잔. 음, 이렇게 소분해서 고기나 생선은 진공을 해가지고 냉동 보관을 합니다. 그치, 여보?
응. 쌤이 일로 와.
힘들어.
응, 쌤이야? 쌤이야?
얼마 안 남은 다 넣었어?
응?
게 있었거든? 어딘가 있어 분명.
어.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그치, 파스타 오랜만에 먹지.
응.
저, 음.
아, 너무 좋아.
어.
오케이.
오늘의 오호티디. 어디야? 토모로가 뭐야? 아.
양고기. 간장을 더 넣어야 되나?
일곱 시에서 여덟 시 사이에 전락 온다.
와, 썰전. 아, 전이야. 정말로 미역국이다.
아니야. 그거 인간은 껍데기 다 껍데기야.
얼만데?
그 껍데기가 메인이야. 정말 줄 생각한다 그러려고.
아. 어.
어이구.
고기 넣지.